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고속으로 표시가 나지 않는 회피 인원수를 위하여 임산부 배려석 우선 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는 1월 30일부터 실내 공간 마스크 착용이 권고사항으로 전환되나 열차 내 마스크 착용은 의무사항으로 유지됩니다. 열차 내 마스크 미착용 시 감염병 예방.
날씨가 좋네 이제. 이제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완전히 이제 봄인 것 같습니다. 봄인 것 같고 또 저기 지금 또 이렇게 요즘에 워킹클럽에 이렇게 많이들 나오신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저기 엑스 워킹클럽 전순춘 회장님 인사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워킹클럽의 신수준 회장님 인사드립니다. 오늘 기쁨입니다. 날씨도 오늘 날씨가 이제 땅에 기운이 올라오는 날에 워킹에 참석하게 돼서 기쁩니다. 오늘 즐거운 워킹이 되고 또 건강에 더 한층 금년 한 해 나이도 한 살 더 드셨으니까 워킹을 즐겁게 오늘 하루 보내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저기 이렇게 가끔 가끔 나오시잖아요. 제가 선배님들 전함 세뇌시켜서 다 기억하도록 만들겠습니다. 다 인정하시죠? 18기 이범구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19기 이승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0기 김홍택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김홍택입니다.
20기 이재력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0기 최정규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22기 김수원 전 산악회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충성!
23기 박성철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3기 영원한 산악인 이윤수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3기 최상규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5기 이현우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5기 조형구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5기 최종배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5기 함영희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27기 조영춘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오늘은 안 빼먹었죠? <laughs> 27기 최동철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30기 권영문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어디 계세요? 30기 함은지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30기 정선숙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31기 최동희 전 회장님 나오셨습니다. 최원익. 32기 권호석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32기 이서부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이승훈입니다.
32기 이영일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영일입니다.
이분은 좀 크게 박수 쳐주십시오. 오늘 처음 나오셨는데 인천에서 오셨습니다. 37기 주복승 선배님 나오셨습니다.
사이사이 저 나왔습니다. 오늘 저기 길도 좋고요, 날씨도 좋고, 그리고 또 뒤풀이는 31기 그 곽진수 선배님 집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저기 오늘은 저기 동태찌개를 준비했고, 그리고 오늘 내일이 저기 대보름이라 오곡밥을 준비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하시고 이게 아주 천천히 즐기면서 워킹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잠깐만요. 제가 이거 조금 전에 술을 안 했는데 아주 조금 전 가신다. 그래도 대강사분들 예를 지켜드리죠.
그렇게 하라도 안 하는데 결국 발바닥에 자연스럽게.
모든 닭을 집안으로 집안
이러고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네, 했다가 아, 영상 찍어요 지금. 아, 영상 찍는다고.
내려올 적에 이제
내려올 적에.
내가 이제 50에 서른데 내가 아빠도 전부 다 영감 모든 게 다 자기 기준으로 맞추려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아니, 여기서 다 책임지고, 뭐 저기 손잡고
선배님들 얼굴 좀 봐주세요. 얼굴이요.
아니,
선배님들 얼굴 좀 봐주세요. 얼굴. 선배님 얼굴 좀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
그치, 위에 녹았지? 아니, 와, 재밌겠다. 근데 입구가 어디야?
너무 고생들 많았습니다. 오늘 그 한국항아에 대해서 이제 땅이 들썩들썩했습니다. 근데 이제 걸으시면서 땅과 같이 교감하는 이 생활이 금년 한 해 계속 이어져서 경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음식 차려진 음식 맛있게 드시고 금년 한 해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 파이팅!
아, 그리고 회장님은요, 1분 동안 서 계셔야 됩니다. 왜냐면 건배를 해야 됩니다.
빨리 빨리 잔 채우세요. 빨리 빨리 잔 채우세요.
너 안에
하얀밥은 많이 있어요.
아이고, 아무나 없어요. 해가 솟으며 대관령 빛을 모아 장엄하시고 혁혁한 전통의 우리 학교는 이곳에 희망과 함께 있도다. 지식의 열매를 맺어주는 우리 모교, 우리 모교의 영광 드리자.
606호 준비! 용맹있게 하나, 둘, 셋, 넷.
용맹 있게 함께 나가자. 굳센 들고 용사들아, 너희의 힘을 다하여 너희의 대적 물리치고서 야! 함께 나가자. 야! 함께 나가자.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일고요를 합하여서 함께 나가자. K C S K C S K K C C S H 브레이보 브레이보 브레이 브레이 일고.